어? 왜 무겁지? 왜 무겁지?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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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빵아, 안녕하세요. 아, 저 서울이에요. 이 일전에 차 퍼져서 한번 보냈었잖아요. 오늘도 역시나 일을 냈습니다. 뭐 분기별로 한번 저는 차를 이렇게 보내네요. 지금 서울 도이치 미니 센터인데요. 지금 여기 왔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이렇게 벨트가 좀 끊어져가지고 미니가 사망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일단 경주 일정을 좀 출발해야 돼가지고 여기서 다른 차로 일단은 이동을 하도록 할게요. 경주 가서 뵐게요. 오늘은 지금 경주권으로 이동 중인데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분대요. 도착을 해도 낚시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감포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서 필드 상황 보고 그리고 한번 어떤 어종이 나오는지 탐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필드에서 뵐게요. 자, 드디어 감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경주 감포항이에요. 아까 처음 도착했을 때까지만 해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낚시가 될까 싶었는데 지금 바람 멎음과 동시에 미리 세팅하고 환복하고 그리고 지금 카메라를 켰거든요. 마침 또 경주에 도착을 해서 따니 언니가 같이 낚시하고 싶다고 해서 이제 이쪽으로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옆에 지금 이렇게 귀엽게 세팅 중이에요. <laughs> 언니 인사 한번 해줘요. <laughs> 지금 제가 온 필드는요, 경주에서도 가장 유명한 포인트 중에 한 곳인데 감포항 내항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있는 자리는 낚시 금지라든지 뭐 이런 규정이 없는 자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한번 원투 낚시 탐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론 영상이 왜 없나 지금 유심히 살펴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 경주 같은 경우는 드론이 허가구역이 아니라서요. 드론을 띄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쉽지만 빵디가 이렇게 전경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이라 그런지 이렇게 중간중간 군데군데 조사님들이 좀 많이 있고요. 이게 등대인 것 같아요. 근데 등대에도 이렇게 불빛이 밝혀 있어서 되게 뭐라 그러죠? 무드 있다 그러나요? <laughs> 여기 감포항은 화장실이 없어요. 그래서 간이 화장실이 하나 뭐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있긴 있더라고요. 저 입구 쪽에. 거기 화장실은 지금 간이 화장실이라고 만들어 놓긴 했는데 폐쇄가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없다는 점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초입 쪽 자리는 현지 분들한테 듣기로 저녁 늦게 배가 들어온대요. 그래서 원투하시거나 하시는 조사님들께서는 좀 피하셔가지고 자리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하기로 한 자리 쪽이 제일 안전하다고 하니까요. 미리 오셔가지고 특히나 주말에는 자리를 잡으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찌낚이나 루어로도 많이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는 포인트긴 하지만 빵디가 한번 다시 보여드리는 거니까요. 보시고 참고하셔서 출조 계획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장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간이 화장실을 만들어 놓기는 했는데 관리초소에서 뭐 받아 간 다음에 반납하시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조금 번거로울 수는 있지만 진짜 급하신 분들은 이렇게 참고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여기 조황이 숭어, 장어, 도다리 이런 것들이래요. 아까 어떤 조사님이 도다리 잡으신 거를 봤는데 빵디도 도다리 또는 장어 잡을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탐사해 보도록 할게요. 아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어서 도착하자마자 자리 잡느라 세팅만 미리 먼저 해놨거든요. 이 상태로 이제 뽕돌 달고 채비해서 바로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변에 조사님들이 많은 관계로 마스크는 오늘 조금 쓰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뽕돌 끼우고 쿠션 고무 끼우고 도래 끼우고 바늘은 볼락 10호, 목줄은 베이직 5호 쓸게요. 목줄 길이 한 30 정도? 미끼는 참깨지렁이랑 청갯지렁이 조합으로 참깨지렁이 목줄에 끼고요. 청갯지렁이 한 3마리 정도 끼는 걸로 할게요. 이거 참갯지렁이. 싱싱한데요. 지렁이도 춥나봐요. 웅크라들었어요. 입깨기로 하나, 둘, 세 마리. 참 쉽죠잉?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자, 경주에서 첫 캐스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Keep it on repeat.
가이드가 왜 돌아갔지? <laughs> 꽉 안 껴졌나 봐요.
Sweet emotion.
오! 초리 나갔다. 아, 초리 하나 나갔어요. 되는 일이 없네, 오늘. 되는 일이 없어요, 되는 일이. 본드가 있었으면 바로 자가 수리해가지고 좀 했을 텐데 어차피 로드 한 대가 더 있으니까요. 자가 수리는 나중에 숙소 가서 하는 걸로 하고 새 로드로 하도록 할게요. 1일 1사고 시작! 이번에는 초리가 안 부러지길. 오기 전까지만 해도 크게 문제가 없었는데요. 언제 부하가 생긴 건지. 자, 두 번째 캐스팅 해보도록 할게요. 원래 지금 저 부러진 로드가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수명이 이제 거의 다 해가는 로드였어요. 제가 로드를 2년째 쓰다 보니까 하루도 안 빼고 낚시를 나가잖아요. 그래서 아니어도 조만간 보내줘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예비 로드가 있어서 다행이네요. <laughs> 6시간 걸려서 경주 와가지고 낚시를 못할 뻔했어요, 여러분. 세상에나. 더 이상 쓸 수 없으면 진열장으로 넣어야죠. 채비는 아까 거랑 동일하게 할게요. 구멍뽕돌 유동채비. 이제 다시 가이드 정렬하고 캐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거 던져서 부러지잖아요? 외포할게요, 오늘. <laughs> 지금 자신감 하락이에요. 던지자마자 초리 부러져가지고 마음을 가다듬고 힐링하러 온 거니까. 자, 오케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Welcome to 경주.
Welcome to 경주. 아까 여기 옆에 주변 조사님들은 도다리 이런 거 잡으시더라고요. 지금 기대를 조금 해보는 바예요. 뭐라도 있긴 있다는 건데 과연 오늘 고기가 나와 줄런지.
두둥.
두둥! 아, 나는 딴 거 바라지도 않는다. 오늘 입질만 봤으면 좋겠다. 입질이라도. 끄심발이 한 번만 해볼게요. 끄심끄심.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지금 잠깐만. 여러분 입질 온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뭐죠? 일단 텐션 풀린 거 잡아놓기는 했는데 일단 조금 더 둬볼게요. 아, 옆에 조사님이랑 걸렸나 보다. 저거 저 회수해서 다시 던져야 될 것 같아요. 걸렸나 봐요. 아니, 걸린 게 아니었어요. 옆에 수초가 같이 걸려 있었나 봐요.
오케이. 문다, 문다, 문다. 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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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다. 따니 언니 입질, 따니 언니 입질. 초록 이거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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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뭐가 호로록 짭짭 했는데? 와, 먹었네. 살짝. 끝에 살짝 먹었는데요? 완전 아예 후루룩 안 하고 끝에만 먹었어요. 끝에만. 그렇다면 이 상태에서 지렁이만 좀 빼서 다시 달아볼게요. 오, 바람 너무 많이 부는데? 날씨 추워진다 좀. 아까 따뜻했는데. 자, 이렇게 반 띄어서 던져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오늘 좀 급하게 움직이느라 원래 봐놨던 포인트들 일단 다 두고 국민 포인트 와 있어요. 아까도 보니까 저쪽에 찌낚시 하시는 조사님들 엄청 많더라고요. 한쪽은 거의 다 찌고 한쪽은 원투. 이런 식으로 지금 자리가 잡혀 있는데 계속 아까 낮에 찌낚을 웬 종일 하고 계시더라고요. 지금 제 눈이 이상했던 건가요? 이거 초리 뜨지 않았어요? 내가 잘못 봤나? 어머, 어떡해. 이제 헛거 보이나 봐. 어떡해요. 이거 초리 텐션 뜨지 않았어요? 좀 전에? 아, 눈이 잘못됐어요? 아, 그래요? 응, 상상 입질. <laughs> 오늘 진짜 너무 생각보다 입질이 안 오네요. 순간 돌풍이 너무 심해가지고 옆에 세워놨던 의자가 막 다 날아가고 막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세상에 세상에. 내일은 바람이 더 셀 거라 그러는데 내일 낚시 될까 모르겠어요. 둘 다 걷어서 미끼 확인하고 재캐스팅 할까 봐요. 이번에는 참지렁이만 한번 달아서 던져볼게요. 참갯지렁이만. 와, 바람 너무 심하다. 카메라 렌즈 깨졌는지 확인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자, 오늘 경주에 있는 감포항 내항에서 한번 원투 낚시를 해봤는데요. 근처에 계신 조사님들은 도다리라도 올리시는 거를 보기는 했지만 빵디는 역시나 꽝입니다. 꽝! 예상했던 바기 때문에 크게 뭐 이렇게 실망하는 거는 없고요. 다음에 또 오면 되니까요. 근데 이제 낚시가 문제가 아니고 바람이 너무 불어서 뭘 할 수가 없어요. 돌풍이 갑자기 심해져서 여기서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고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센스 있게 부탁드릴게요. 어? 왜 무겁지? 어? 어, 왜 무겁지? 아닌가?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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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차. 응, 아니네. <laughs> 아, 세상에나. 꽝!